안녕하세요. 비정상TV입니다. 그 영상 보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릴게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영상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 아시겠죠? 이번 영상은 스윙이든 단타로든 수익 내기 좋은 종목 선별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 단타 고수분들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어느 종목에서든 단타를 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니죠. 그 초보분들이 아무 종목이나 단타 치면 큰 손실을 볼 확률이 높죠. 그래서 하락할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높은 종목에서 단타를 쳐야 합니다. 그리고 단타는 이렇게 캔들이 긴 곳에서 단타를 쳐야지 이렇게 막 짧은 데서는 단타 못 치죠. 단타 칠 수는 있는데 되게 어렵거든요, 초보분들이 치기에는. 최근 종목들 중에 신규 상장주들이 되게 잘 가죠. 신규 상장주는 오늘로부터 상장한 지 1년 안에 있는 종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셀리버리, 에이비엘바이오, 셀리드 이런 신규 상장주들 대부분이 신고가를 찍으면서 단타를 주로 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종목이죠. 신규 상장주 종목들이 잘 가는 이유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앞전에 매물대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한마디로 상장을 해서 이날 상장을 했어요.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바닥을 찍었죠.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들을 이렇게 뚫어주죠. 여기 뚫고 여기도 뚫었죠. 이렇게 강하게 밀어 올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계속 상승할 확률이 높아요. 그만큼 앞전에 물린 개미들이 적기 때문에 상승도 쉽게 잘하는 거죠. 그렇게 상승을 하다가 모든 매물대를 다 뚫어 올리면 이렇게 고점이 어딘지도 모른 채 날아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세력들이 이 위에서 물량만 던지지 않으면 웬만하면 주가가 밀릴 확률은 없거든요. 그 역사적 신고가라는 게 그 주가가 상장 이래 그 가장 고점이기 때문에 그 초보자들은 매매하기를 꺼려합니다. 하지만 고수들은 관심있게 보고 매매를 하죠. 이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상승을 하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물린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승을 좀 쉽게 하는 겁니다. 너도 나도 수익이니까 팔지 않는다는 거죠. 파는 사람은 없고 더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가는 끝을 모르고 상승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가 이제 다른 종목들보다 단타로 수익 내기가 쉬운 겁니다. 스윙으로 접근하셔도 됩니다. 여기 전고를 딱 뚫어줬을 때 뭐 여기서 이 부근에서 사신 분들은 뭐 여기 횡보박스에 저점이 깨지지 않는 이상 들고 가면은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보는 거죠. 이 셀리버리라는 종목을 좀 더 상세하게 볼게요. 주가가 이날 상장을 하고 하락을 하죠. 하락하고 여기서 바닥을 찍었어요. 근데 여기서 뭐 바닥을 찍었다고 뭐 여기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확실히 추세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 딱 전고가 여기 있죠. 여기를 딱 뚫어주는 순간 이제 이 주가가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이 전고를 여기서 뚫어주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세력이 붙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전고 매물들을 소화를 하고 뚫어 올린다는 거는 개미가 못한다는 거죠. 이거는 개미가 못해요. 뚫어 올리는 거는. 세력이 붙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바로 다음날 여기 매집봉을 띄우죠. 매집봉을 띄워서 앞에 물량들을 다 먹었죠. 이 윗꼬리 단 캔들을 매집봉이라고 하는데, 이 매집봉이라는 거는 이 세력이 물량을 개미들에게 뺏어오기 위해서 앞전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급등시켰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하락을 시키면 전에 물렸던 개미들과 당일날 붙었던 개미들의 물량을 한 번에 뺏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집봉을 띄우며 앞에 매물들을 다 소화해주는 종목들은 관심있게 봐야 됩니다. 근데 매집봉을 띄운 종목들은 그 다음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여기 주가가 이날 급등을 했죠. 매집봉 23%까지 장중에 올라갔습니다. 이 주가가 급등을 하고 나면은 이제 이후 흐름이 하락을 해야 하는 게 정상인데 주가가 안 빠지고 이 박스권을 만들었죠. 여기가 박스권이죠. 박스권을 만들고 여기 5일선 위로 횡보를 합니다.
제가 급등주들은 5일선, 15일선을 타고 올라간다고 했죠. 이렇게 5일선을 지켜주다가 이 캔들에서 장중에 5일선을 깨고 내려갔다가 15일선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5일선 위로 올라갔죠, 다시. 이 15일선을 깨고 다시 못 올라와 준다면 이 33일선까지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앞에 횡보를 했던 이 구간이 다 매물이 되니까 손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 그때 다시 잡으면 됩니다. 이 횡보 박스에 하단을 깬다든지 아니면 뭐 상승 흐름을 깬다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됩니다. 앞에 캔들들이 다 매물이 되기 때문에 다시 주가가 올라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럼 이 박스권에서 매수 타점은 어딜까요? 이격도가 먼저 벌어진 곳에서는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 여기 이격도가 어느 정도 벌어졌죠? 5일선을 거의 갭으로 띄어서 이렇게 벌어져 있죠. 여기선 하는 것보다 5일선 딱 안착을 하거나 부근에서, 가까운 부근에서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내가 5일선 매매를 하면 5일선에 안착했을 때 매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15일선 매매를 한다 이러면 여기 15일선 주가가 5일선을 딱 깨고 15일선을 지지받을 때 여기에 매수 걸어놨던 그 개인분들은 매수가 됐겠죠. 그럼 손절은 어디가 되겠어요? 이 박스권 하단선을 딱 깰 때 여기가 손절선이 되겠죠. 아니면 내가 5일선 매매를 하는데 이날 5일선을 딱 장중에 깼지만 이날 5일선을 딱 깰 때 이제 손절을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아니면 종가로 깨진 상태로 마감을 할 때 손절하는 사람도 있겠죠. 여기 5일선을 깨서 손절을 했는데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안착을 하면 다시 매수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게 다 자기만의 원칙으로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매매를 할 때 테마주들을 미리 정리해 놓는 게 좋습니다. 뭐 수소차 관련주, 뭐 전기차, 황사, 바이오, 대선, 뭐 이렇게 테마로 엮인 종목들은 따로 정리를 해놔야지 뭐 나중에 매매하는데 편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신규 상장주 목록을 공개하겠습니다. 그 다른 테마주들은 직접 한번 정리해보세요. 인터넷에 치면은 다 나오거든요.
일단 관심 종목은 여기 검색창에 0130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일단 신규 상장주들 이거 이렇게 한번 정지해서 다 저장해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편합니다. 보이시죠? 이 제가 정리해 놓은 건데 몇 개 빠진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네이버 들어가셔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여기 들어가셔서 증권, 여기 국내 증시, 그 다음에 여기서 신규 상장이란 게 있죠. 이걸 누르면 여기 최근에 신규 상장을 했던 그 종목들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 중에 오를 만한 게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푸드나무도 이 금요일에 전고를 뚫었는데 안착은 약간 안전하게 못했죠. 만약 장중에 다음날 또 이 종가 위로 이제 시가가 형성되면은 추가 가능성이 또 있겠죠. 상승 추가 가능성이. 전고를 또 뚫어주면 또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계속 이 전에 매물들을 먹으면서 상승을 하는 거죠. 뭐 바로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좋겠지만 한 번에는 힘들죠. 매물들이 있으면은. 그러면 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다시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위에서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서 여기서 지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고 이렇게 올라가던가. 이 신규 바이오 종목들이 흐름이 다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다 이렇게 상장을 하고 하락을 하다가 이 바닥을 이렇게 딱 찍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죠. 이 추세가 상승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죠. 근데 여기 딱 전고를 뚫어주면 다음 전고까지도 가고, 이런 종목들은 조심해야죠. 딱 전고를 뚫었는데 이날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금요일에 여기서 급락이 나왔죠. 이런 종목들은 바로 여기서 뭐 손절하든가 아니면은 뭐 여기 부근에서 분봉으로 보고 또 손절을 해야겠죠. 이런 종목들은 이제 손절 안 하면 이렇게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도 흐름이 나쁘지 않죠. 이 위에 딱 전고를 또 뚫어주면, 뚫어주고 여기 지지가 나온다 이러면 또 매수를 이제 하는 쪽으로 봐도 됩니다. 확실히 이 전고를 뚫어줄 때 진입을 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매매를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전고를 딱 뚫어주고 여기 전고 가격대에서 딱 지지가 나올 때 그때 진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여기서 딱 전고 그 가격대를 딱 깨고 내려가면은 바로 손절을 하고, 구름대 밑에 있는 거는 매매하지 마세요. 이것도 뭐 여기서 이렇게 지지가 계속 받으면은 지지 나와주면 이렇게 가겠죠. 근데 만약에 이 밑으로 빠진다. 그럼 바로 여기서 손절해야 돼요. 여기 지금 볼린저 밴드 올라오고 33일선 지지를 받고 있죠. 이거 만약에 여기서 들어가시면 33일선 깨면 손절을 바로 해야 됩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흐름이 이렇게 나오겠네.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지지. 휴네시온도 아직 흐름 안 죽었죠.
뭐 여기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 가는 겁니다. 볼린저 밴드 선 올라오고 있죠. 아마 여기서 계속 횡보가 나오는 도중에 이제 볼린저 밴드 선이 이까지 올라온다. 그럼 여기가 딱 매수 타점이 되겠죠. 흐름이 다 좋습니다, 지금. SV 인베스트먼트, 이거는 스윙으로 이제 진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흐름이 좋기 때문에. 지금 흐름이 다 나쁘지 않죠. 이 거의 모든 종목들이 상장을 하고 하락을 하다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많죠. 그럼 이 종목은 어때요? 이걸 딱 뚫어주고 또 여기 위에서 올라가서 지지를 보이면 또 매수, 아니면 뭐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올라간다든지. 근데 이 밑을 깨고 내려간다 이러면 손절. 지금 이 종목 흐름이 상당히 좋죠. 이렇게 상승 박스를 이어오다가 상승 박스 안에서 이렇게 이어왔죠, 상승을. 근데 이 상단선을 강하게 뚫었죠. 강하게 뚫어주고 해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다. 그럼 급등주로 가는 겁니다. 이 종목이 뭐 위로 이렇게 더 아예 여기를 뚫어준다 이러면은 아까 셀리버리처럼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흐름이 너무 좋죠, 다들. 지금 여기 딱 매물 맞고 떨어졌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렇게 딱 뚫어줬을 때 그때 진입하는 게 좋아요. 뭐 이렇게 가있죠. 아니 위에서 바로 훅 갈 수도 있고. 급등주들 5일선 이렇게 타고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15일선으로 한번 내려올 때 그때 매수를 해도 됩니다. 한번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번 분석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